서울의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비율은 26배에 달하며 이는 뉴욕의 13배보다 2배 높은 수치입니다. 소득은 제자리인데 주택 가격만 끝없이 상승한 결과 젊은 세대는 주거 사다리에서 탈락하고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가격은 실질 소득과 전혀 괴리된 빚의 거품일 뿐입니다. 이미 OECD와 주요 국제기관들도 한국 경제의 회복 가능성보다는 장기 침체를 전망하고 있으며 주택시장의 버블 붕괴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신흥동 롯데캐슬레이시티 아파트는 2019년 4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11개 동으로 총 1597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최고 층수는 34층이며 용적률 285%, 건폐율은 14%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733대로 세대당 1.25대입니다. 25평형의 공시가격은 2억 8,100만 원, 보유세는 약 27만 8,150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2019년 당시 25평형 매매가가 3억 2,020만 원에서 최고 6억 7천만 원까지 상승했으나 최근 2025년 3월 기준으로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액 대비 31% 하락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로는 롯데마트 신갈점 594m, 하나로마트 기흥점 2km, 이마트 흥덕점 2.6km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종합병원으로는 강남병원이 약 864m 거리에 있으며 반경 1km 이내에 병원 51개, 약국 19개, 편의점 23개, 마트 4개, 학원 9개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교육시설로는 신갈 초등학교 605m, 용인신릉중학교 2.3km, 신갈고등학교 956m가 있습니다. 어린이집으로는 국공립 롯데레이시티 어린이집 68m와 레이시티 이화 어린이집 150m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편으로는 기흥역이 1.3km 거리에 있으며 판교까지 약 35분, 강남까지는 약 45분이 소요됩니다. IMF 외환위기 당시 정부가 끝까지 문제없다 고 외쳤던 것과 달리 결국 외환보유고 부족으로 위기가 현실화됐던 사례가 다시 반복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국고가 2조 원 수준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유사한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위기 시 사용할 수 있는 재정 여력이 바닥난 이유는 부동산에 과도하게 자금을 퍼부었기 때문입니다. 금융권의 부동산 대출 잔액은 2019년 1,845조 원에서 2024년 2,681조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5년 동안 836조 원이 넘는 돈이 부동산으로 흘러들었으며 연평균으로는 약 167조 원에 해당합니다. 이는 대한민국 연간 예산의 약 14%에 이르는 규모입니다. 같은 기간 R&D 투자금은 정부와 민간을 합쳐도 119조 원에 불과해 기술개발보다 부동산 부채 증가 속도가 훨씬 앞섰습니다. 부동산 대출의 절반인 약 1,300조 원은 가계가, 나머지는 부동산 건설업체와 일반 기업들이 건물 담보를 통해 대출을 받아 차지했습니다. 이처럼 전 국민이 부동산에 매몰된 상황에서 대출 규제를 풀자는 요구가 나오는 것은 실상 다른 사람이 대신 부채를 떠안기를 바라는 구조적 왜곡을 반영합니다. 부동산 및 건설업의 대출이 집중될수록 생산성은 감소하는 반면 제조업에 대한 대출은 생산성을 높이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이미 경제 구조가 비생산적인 자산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더 나아가 민간 신용, 즉 가계와 기업의 부채가 GDP 대비 150%를 넘어서면서 오히려 경제 성장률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민간 신용 비율은 200%를 넘고 있으며 이를 최소한 50% 이상 줄여야 경제가 정상적인 성장 경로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IMF 발표에 따르면 가계 부채가 GDP 대비 50에서 60% 수준일 때 경제 성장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러나 한국은 전세 부채를 포함할 경우 이미 100%를 훌쩍 넘긴 상황입니다. 소비는 급격히 위축되고 있으며 경제는 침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가계 부채는 절반 이하로 줄이지 않는 한 장기적인 경기 추락을 피할 수 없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우리 사회의 결정권자들이 대부분 부동산 자산을 과다하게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소득 상위 20%의 자산 중 대부분이 부동산에 집중돼 있으며 이는 부동산 거품을 의도적으로 유지하고자 하는 인센티브 구조를 낳습니다. 반면 미국은 소득이 높을수록 금융자산 비중이 높고 부동산 비중은 낮습니다. 이런 구조가 투명한 금융감시와 소송 문화의 기반이 됩니다. 또한 한국의 은행들은 전체 수익 중 91% 이상을 이자 수익에서 거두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부동산 PF 등 부동산 중심 금융상품에 집중돼 있으며 이는 금융기관 스스로도 부동산에 중독된 구조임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은 한국에 대해 26%의 관세를 부과하며 무역전쟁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경쟁력, 국고 상황, 대외 경제 변수 모두 열악한 가운데 부동산 거품이 유지되는 한 한국 경제는 지속적인 쇠락을 피할 수 없습니다. 결국 지금 필요한 것은 부동산 대출을 더 풀어주는 것이 아니라 거품을 제거하고 부채를 축소하는 것입니다. 한국 경제가 재도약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가격은 반드시 크게 하락해야 하며 그 과정은 불가피합니다.